네, 이번에는 액세스 폼에 관련된 문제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폼은 이제 아시죠? 예, 3점짜리가 5문제가 나와서 15점 배점이 이루어지고요. 예, 그 다음에 또 다음에 넘겨보면은 예, 5점짜리가 2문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액세스 VBA 또는 매크로가 나오고요. 여기 매크로 나왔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잡동사니가 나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도메인 함수 DSUM 쓰는 거 나왔네요. 그죠? 그럼 먼저 이제 3점짜리 5개를 풀어드렸는데 화면이 좀 밑으로 좀 안 내려가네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봉사 내역 입력 폼을 다음 화면과 같이 완성하십시오 돼 있으니까 예, 봉사 내역 입력 폼이요. 여시고 지금 1번 문제가 기본 보기 속성을 이렇게 바꿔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하나의 레코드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행에 해당하는 부분이 열이 세로로 길게 안 나오고 가로로 나열을 해서 레코드 하나가 보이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레코드가 여러 개가 같이 보이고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밑으로 좀 내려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디자인 보기에 가서 1번 문제가 이제 폼 속성 여기 찍고요. 기본 보기를 연속 폼 하게 되면 하나의 폼의 레코드를 모두 보여주는 거니까 하나만 보여줄 때는 단일 폼, 모두 보여줄 때는 연속 폼. 근데 모두는 못 보여줘요. 폼의 길이가 일단 있으니까 너비만큼 <laughs> 잘려서 좀 표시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요. 이렇게 하시면은 예, 이게 화면이 좀 작아서 그렇지 전체 레코드가 다 보여진다 그 말이죠. 아시겠어요? 그게 바로 여기 폼 속성에 가시면 연속 폼, 모든 레코드, 그 다음에 하나만 보여주겠다 그러면 단일 폼. 이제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하나밖에 안 보이죠. 밑에가 다음 레코드가 안 보입니다. 예, 그래서 1번 문제는 해결을 했어요, 지금. 예, 그래서 단일 폼으로 바꿔라 그 말이고요. 폼의 레코드 선택기와 탐색 단추가 표시되도록 하라 그러시면은 이 부분을 이제 보세요. 요게 레코드 선택기하고 요게 탐색 단추거든요. 요 부분. 예, 요걸 디스플레이 해줘라 그 말이에요. 그럼 한번 볼게요. 예, 폼 보기 하시면은 예, 선택기가 안 보이고 예, 탐색 단추도 안 보이죠. 그래서 디자인에 가셔서 폼 속성 여기 선택하시고 속성창에 가셔서 예, 위에서 한 3분의 2나 4분의 3 정도 탐색 단추, 여기 보이세요? 레코드 선택기, 탐색 단추, 구분선, 스크롤 막대, 닫기, 최대화, 최소화 단추, 이런 것들 표시하라고 했으니까 예, 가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레코드 선택기, 예, 탐색 단추 더블 클릭해서 예, 이렇게 바꿔도 되고요. 가서 한번 볼게요. 예, 폼 보기 하시면은 예, 이게 선택기, 이게 탐색 단추 나왔죠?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예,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또 3점, 6점 맞았네요. 현재 폼에서 새로운 레코드 추가나 삭제가 가능하도록 속성을 설정하십시오. 그러면은 예, 다시 디자인 보기로 오셔가지고요. 여기 찍고 쭉 내리면 모두에 가서 작업하세요. 예, 이거 왔다 갔다 하시면 어디에 있는지 또 헷갈리시더라고요. 영어가 시작하는 on current 한 절반 정도 내려가시면 위에 예, 요거 세 개 좀 챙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 삭제, 편집. 추가가 가능하도록 하면 예, 삭제가 가능하도록 예, 편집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수정하도록. 그러면 추가나 삭제가 가능하도록 하라고 했으니까요. 가셔서 추가 가능 이렇게 눌러도 되고 더블 클릭하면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삭제 가능 두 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예. 그 다음에 4번 txt 기관명에 또는 txt 봉사 날짜에 바운드를 시켜라. 이런 건 뭐 쉬운 문제죠. 그러니까 바운드라는 건 unbound가 나오면 예, 폼에 있는 컨트롤 상자하고 테이블하고 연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 값이 안 나오죠. 그러면 얘네들은 왜 나오냐? 얘네들은 바운드가 돼서 나온 거고, 예, 얘는 바운드가 돼서 나온 거고, 바운드가 안 된다. 그죠? 그러면 이제 저 따라오십시오. 예, 요거를 찍고요. unbound라고 되어 있는 거 꼭 컨트롤 원본에 오셔가지고 예, 기관 코드를 필드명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게 바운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봉사 날짜도 unbound로 되어 있으면 얘를 컨트롤 원본에 가서 예, 필드명 봉사 날짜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예, 이렇게 했으면 이제 예, 필드에 바운드가 돼서 값이 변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가 가시나요? 이렇게.
bound도 시험에 나오니까 어렵지 않은데 결국은 컨트롤 상자의 필드명을 연동을 시키는 게 bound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txt 총 시수에 여기요, 요거 같아요. 요거 총 시수 땡땡 15 전체 건수가 나오도록 해라, 이렇게 시험에 나왔네요. 그러면 일단 좀만 정리하고 좀 가시게요. 건수니까 시수니까 이게 건수, 개수잖아요. 그러면은 count라는 함수를 좀 써야 된다. 예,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가시게요. 예, 여러 가지 sum도 있고 뭐 avg도 있고 집단 함수 max min도 있는데, 예, 그래서 시수의 총합이 표시되도록 하라. 그러면 시수의 총합이네요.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 잘못 읽었네요. 총 시수니까 총합이네요. 예, 건수인 줄 알았더니 예, 시수면은 시간의 수니까 합이니까 예, 합을 이용해서 sum을 써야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합을 이용하는 함수만 쓴다고 하면 sum 하시고 필드명을 여기다가 이렇게 대괄호를 열고 써주면 되는데요. 예, 시수죠. 예. 근데 앞에 이제 글자가 있기 때문에 예, 그 특정한 글꼴과 ampersand로 연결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 한 칸 띄고 띄어쓰기까지 예, sum하고 요 앞에 부분에다가 아시겠죠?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문자 없이 단독으로 컨트롤 원본에다 함수를 쓰는데 예, sum 탭 대괄호 열고 필드명 예, 시수 가로 닫고 이렇게 하시면 한번 보고 올게요. 예, 이렇게 해서 폼 보기 하시면 예, 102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102가 잠시만요. 102 맞죠? 예. 그 다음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제 확대 축소해서 글꼴을 좀 크게 하겠습니다. 자, 이 앞에가 이제 이렇게 쓰라는 거죠. 총시수 땡땡 이렇게 하고 ampersand를 묶어요. 이렇게 VB에서만 ampersand 앞뒤로 띄어쓰기 하고요. 나머지는 띄어쓰기 안 하셔도 이렇게 자동으로 띄어쓰기를 해주니까 됐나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보시면은 폼 보기 가서 이렇게 되겠죠. 근데 띄어쓰기가 또 뒤쪽이 안 됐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 번만 해서 이렇게요. 그죠? 이렇게 하시면 이제 시험하고 똑같이 띄어쓰기까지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총시수 땡땡 하고 한 칸 띄고 이렇게 나와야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예. 자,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15점을 맞은 거고요. 또 쉬었다가 다시 다음 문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